왜 우리는 늘 비슷한 사람에게 다치고 다짐해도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요? 착해 보였고 다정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 마음은 낯선 얼굴이 되어버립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말하죠. 사람 보는 눈이 없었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흐린 채로 본 건 아닐까요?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으로 좋은 사람을 고르는 눈을 어떻게 길러야 하는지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보려 합니다. 스님이라면 어떤 해답을 내놓을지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늦은 저녁, 산사의 공기는 차분했습니다. 작은 등불 아래 앉은 한 제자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스님, 저는 사람을 잘 못 봅니다. 처음엔 다 좋은 사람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마음을 다치곤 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 가까워지면 결국 상처로 끝나버립니다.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고 제자의 말을 들으셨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등불이 제자의 마음을 대신 말하는 듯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다시 말했습니다.
처음엔 다 괜찮은 사람처럼 보여요. 하지만 어느 순간 거짓말을 하거나 약속을 어기거나 제 마음을 이용하는 걸 느끼면 너무 허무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제 자신이 어리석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대는 사람을 잘못 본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것이네. 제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 마음을 보지 못했다니요? 저는 그저 믿고 싶었을 뿐인데요.
믿고 싶었다는 말 속에 이미 답이 있네. 그대는 그 사람이 어떤가 보다 내가 어떻게 느끼고 싶은가를 먼저 본 것이지. 제자는 멍하니 부처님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좋은 사람을 본 게 아니라 좋은 감정을 느끼게 해줄 사람을 찾았던 건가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사람은 대체로 상대를 보는 눈보다 자신의 결핍을 채워줄 눈으로 타인을 바라보지. 그래서 좋은 사람보다 나를 위로해줄 사람을 고르게 되네. 제자의 어깨가 서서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저는 늘 부족한 마음으로 사람을 봤던 거군요. 제 결핍이 저를 속인 거였네요.
그대의 말 속에는 이미 깨달음의 씨앗이 있네. 좋은 사람을 고르기 전에 먼저 좋은 마음으로 보는 눈을 길러야 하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좋은 사람을 찾기 전에 좋은 마음으로 보는 눈을 먼저 길러야 한다. 부처님은 등불을 가만히 바라보셨습니다. 등불의 불빛이 맑을 때 그림자도 선명하네. 마음의 불빛이 탁하면 사람의 모습도 흐릿하게 보이는 법이지. 산사의 고요 속에서 제자는 자신이 지금껏 얼마나 내 느낌으로만 사람을 판단해왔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찾고 싶었던 좋은 사람은 어쩌면 세상 어딘가에 있는 누군가가 아니라 자신 안의 맑은 시선일지도 몰랐습니다. 그날 밤 제자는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등불은 꺼졌지만 마음속엔 여전히 수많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믿었던 친구, 사랑했던 사람, 그리고 자신을 떠난 이들까지. 나는 왜 늘 비슷한 실수를 반복할까? 제자는 답을 찾고자 새벽녘 다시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은 이미 연못가에서 물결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왜 저는 사람을 잘못 보는 걸까요? 분명히 이번엔 다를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 비슷한 상처를 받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연못의 물을 손끝으로 건드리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이 물에 비친 달을 보고 있네. 물결이 일면 달도 일그러지지. 하지만 달이 변한 게 아니라 물이 흔들린 것이네. 사람도 마찬가지일세. 그대가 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대 마음의 물결이 만들어낸 환영을 본 것이지. 제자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즉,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 제 마음이 흔들렸다는 말씀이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마음의 안개가 세 가지 있네. 첫째는 외로움, 둘째는 기대, 셋째는 두려움이네. 이 세 가지 안개가 그대의 눈을 가리고 있었네. 제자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설명을 이어가셨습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급하게 만들지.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쉽게 마음을 내어주게 되네. 그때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내 결핍이 선택을 하는 것이지. 부처님은 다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기대는 마음의 안개 중에서도 가장 짙네. 그대는 이 사람은 다를 거야. 이 사람은 나를 알아줄 거야 라며 스스로 만든 그림자를 그 사람 위에 씌우지. 그 기대가 무너질 때 배신이라 느끼는 것이네. 제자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의 기억 속에 수많은 기대의 얼굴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고 그들이 그 기대를 채워주지 못했을 때 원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려움은 사람을 진심으로 보지 못하게 하네. 상처받을까 두려워 마음을 반쯤만 내어주고 그러면서도 외로워하는 것이지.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이 세 가지 안개가 걷히지 않으면 그대는 아무리 많은 사람을 만나도 결국 같은 길을 돌게 되네. 제자는 연못 위에 떠오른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물결이 잦아들자 달빛이 서서히 선명해졌습니다.
스님, 결국 사람을 보는 눈이란 타인을 판단하는 눈이 아니라 내 마음의 안개를 걷는 눈이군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비결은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고요한 상태에서 보는 거지네. 흔들리는 물에는 달도 흔들려 보이지만 고요한 물에는 달이 또렷이 비치네. 그 말이 제자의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늘 상처받았던 이유는 나쁜 사람을 만난 것이 아니라 흔들린 마음으로 사람을 봤기 때문이라는 걸. 새벽 햇살이 산사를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연못 위의 안개는 서서히 걷히고 물 위에는 푸른 하늘이 고요히 내려앉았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를 바라보며 천천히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어떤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나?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 저를 상처 주지 않는 사람이요.
부처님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습니다. 그대의 말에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좋은 느낌을 주는 사람이 담겨 있네. 그대는 사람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대에게 주는 감정을 보고 있네. 제자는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럼 좋은 느낌을 주는 사람과 좋은 사람은 다른 존재입니까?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로 대답하셨습니다. 좋은 느낌은 바람과 같아 따뜻할 때도 있지만 금세 식어버리기도 하지. 하지만 좋은 사람은 바람이 아니라 그 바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과 같네. 제자는 그 말을 가만히 새겼습니다.
등불 같은 사람이라, 그건 어떤 사람일까요?
그대가 보고 싶지 않은 자신의 그림자를 조용히 비춰주는 사람일세. 부처님은 연못 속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물속에 진흙이 있어도 연꽃은 피어나지. 좋은 사람은 진흙 같은 현실 속에서도 그대를 맑게 깨워주는 존재네. 그대의 기분을 맞춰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바르게 이끌어주는 사람이네. 제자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좋다고 여겼던 사람들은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었을 뿐이군요.
부처님은 고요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불안할수록 자신을 달래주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착각하지. 하지만 그건 약에 취한 것과 같네. 한순간 위로는 되지만 진짜 회복은 오지 않지. 진짜 약은 쓰더라도 병을 낫게 하는 법이네. 부처님은 손에 들고 있던 작은 돌멩이를 연못에 던지셨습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그대 마음에 돌을 던지는 이일 수도 있네. 그 돌이 처음엔 파문을 일으키지만 그 물결이 그대를 깨어나게 하네. 편안함만 주는 사람은 그대를 잠들게 하지만 깨어나게 하는 사람은 때로 불편함을 주기도 하네. 제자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스님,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은 나를 웃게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성장하게 하는 사람이지요. 나의 거울이 되어주는 사람이요.
부처님은 미소로 답하셨습니다. 그렇지. 진짜 좋은 사람은 그대의 부족함을 지적하되 비난이 아닌 자비로 그것을 비춰주는 이네. 그대의 어두운 부분까지 품어주되 그 안에 갇히지 않게 이끌어주는 이지. 그대의 상처를 어루만지되 그 상처에 기대어 살지 않도록 일으켜 세우는 이일세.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새들의 울음소리만이 산사에 퍼졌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덧붙이셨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볼 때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나 보다 이 사람 곁에 있을 때 나는 어떤 마음이 되나를 보게. 그대의 마음이 평온해지고 진실해진다면 그 사람이 바로 좋은 사람일세. 하지만 그대의 마음이 불안하고 거짓되어진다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해도 그 사람은 그대에게 독일세. 제자의 눈빛이 서서히 맑아졌습니다. 그는 이제 좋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좋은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함을 깊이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제자는 부처님과 함께 숲길을 걸었습니다. 새소리 사이로 부드러운 햇살이 나무 사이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발걸음을 멈추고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이 숲속의 나무들이 모두 같은 색으로 보이는가? 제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어떤 나무는 짙은 초록이고 어떤 나무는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빛과 그림자의 조화를 보고 있네. 사람도 그러하네. 보이는 성격이나 말투 뒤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있지. 빛만 보는 이는 반쪽만 보는 것이고 그림자만 보는 이도 반쪽만 보는 것일세. 제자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사람을 알아보려면 그 사람의 빛만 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지. 빛만 보려는 사람은 눈이 쉽게 멀지. 진짜 보는 이는 그 그림자 속에서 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네. 어둠 속에서 빛을 찾으려 애쓰는지 아니면 어둠에 갇혀 포기하는지를 보게. 부처님은 길가의 돌을 들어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 돌이 단단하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부드럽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네. 중요한 건 어디에 쓰이느냐이지. 사람도 그렇네. 거칠어 보여도 진실한 사람이 있고 부드러워도 허망한 이가 있지. 겉모습이 아니라 쓰임새를 보아야 하네. 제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스님, 그렇다면 사람을 볼 때 무엇을 가장 먼저 살펴야 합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세 가지를 보게. 첫째, 그 사람이 이익 앞에서 어떤가. 둘째, 분노 앞에서 어떤가. 셋째, 약한 이를 대할 때 어떤가. 이 세 가지를 보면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나네. 이익을 앞두고도 의로움을 지키는지, 화가 나도 품위를 잃지 않는지, 힘없는 이에게도 존중을 보이는지를 보게. 제자는 숨을 고르며 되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을 바로 볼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다들 좋은 모습만 보여주잖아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서 눈을 기르는 수련이 필요한 것이네. 눈을 기르는 건 세상을 의심하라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의 거울을 닦으라는 뜻이지. 거울이 맑으면 작은 티끌도 보이지만 거울이 흐리면 큰 얼룩도 보이지 않네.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먼지를 털어내며 말씀하셨습니다. 먼지 낀 거울은 아무리 밝은 얼굴을 비춰도 탁하게 보이네. 마음의 거울도 그러하네. 탐욕, 두려움, 외로움으로 흐려진 마음은 아무리 좋은 사람을 봐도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지. 그래서 먼저 그대 자신의 마음을 맑게 해야 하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잘 보기 위해선 먼저 제 마음을 맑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외부를 바꾸는 게 아니라 내면을 바꿔야 하는 거네요.
그렇지. 사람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그 마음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관찰하게. 좋은 눈은 판단에서 생기지 않고 깨어있는 마음에서 자라나네. 판단은 분별을 낳지만 관찰은 지혜를 낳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숲속을 지나가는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스쳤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덧붙이셨습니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은 남을 꿰뚫는 눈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비추는 눈일세. 그 눈이 맑을수록 세상은 덜 흐리고 사람은 덜 미워지네. 그대가 세상을 밝게 보면 세상도 그대를 밝게 대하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이제 좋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닦으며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한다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차 한 잔을 내어주셨습니다. 따뜻한 김이 피어오르는 그 잔을 보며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 차를 맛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뜨거운 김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성급히 마시면 혀를 데이니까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지. 차를 마시기 위해 기다리는 그 마음, 바로 그것이 사람을 보는 마음의 첫걸음이네. 성급함은 모든 관계의 독일세. 제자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기다림이 사람을 보는 법입니까?
사람을 빨리 판단하려는 마음은 뜨거운 차와 같네. 그대가 성급히 삼키면 혀가 데이듯 관계도 다치게 되지. 좋은 사람을 고르는 눈은 느림에서 자라나네. 상대의 말보다 시간이 보여주는 일관성을 보게. 한 번의 친절보다 100번의 진심을 보게. 부처님은 잔을 내려놓으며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을 기르려면 세 가지 습관을 익혀야 하네. 첫째, 관찰의 눈을 기르라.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 보다 그 말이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는가를 보게. 말은 바람 같지만 행동은 발자국과 같네. 말은 누구나 꾸밀 수 있지만 발자국은 감출 수 없지. 100번의 약속보다 한 번의 실천이 더 진실하네. 관찰의 눈은 의심이 아니라 진심을 알아보려는 고요한 주의리이네. 그대가 누군가의 말보다 행적을 본다면 그대의 관계는 훨씬 덜 흔들릴 것이네. 둘째, 침묵에 귀를 열라. 사람은 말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침묵 속에서 더 많은 진심이 드러나네. 누군가의 침묵이 따뜻한가, 차가운가를 느껴보게. 그 침묵이 불편하다면 그대의 마음이 그 관계를 억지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네. 편안한 침묵은 서로의 마음이 통한다는 증거일세. 좋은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대 곁에서 편안한 침묵을 선물하는 이네. 그 침묵의 온도를 느끼는 귀를 기르게. 셋째, 감사의 마음을 점검하라. 감사하지 못한 마음은 늘 누군가를 이용할 대상을 찾게 되네. 그대가 누군가를 고를 때 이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줄까를 먼저 떠올린다면 그 눈은 이미 흐려진 것이네. 좋은 사람은 나에게 무언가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 내 마음이 따뜻해지고 세상이 조금은 고마워지는 사람일세. 감사할 줄 아는 눈은 사람의 가치를 있는 그대로 비추게 하지. 작은 친절도 크게 보고 작은 정성도 깊이 느끼네. 제자는 조용히 그 말을 새겼습니다.
스님, 결국 사람을 보는 눈이란 상대를 판단하는 기술이 아니라 내 마음의 습관을 바꾸는 수행이군요. 밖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안을 바꾸는 거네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대가 늘 맑은 마음으로 사람을 본다면 좋은 사람은 저절로 그대 곁에 머물게 되네. 좋은 눈은 사람을 붙잡지 않고 사람이 스스로 머무르게 하네. 빛은 나방을 불러 모으듯 맑은 마음은 맑은 사람을 불러들이네. 제자는 고개를 숙여 합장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엔 이제 좋은 사람을 찾아 헤매던 조급함 대신 좋은 눈을 기르려는 고요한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후에 햇살이 산사뜰에 내려앉았습니다. 바람은 따뜻했고 참새들이 처마 끝에 모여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나무 아래 앉아 계셨습니다. 그 곁에 제자가 다가와 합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좋은 사람을 찾기보다 좋은 눈을 길러야 한다는 것을요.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대가 이제야 참된 보물을 찾았구나. 좋은 사람을 찾는 이는 바다를 헤매지만 좋은 눈을 가진 이는 연못 속에서도 하늘을 보네. 밖에서 찾던 것이 안에 있었음을 아는 순간 그대는 비로소 자유로워지네. 제자는 조용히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그런데 스님, 세상엔 여전히 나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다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나쁜 사람이라 여기는 이는 그대에게 아직 배우지 못한 부분을 비추어주는 스승이네. 그들의 언행 속에서 그대의 분노, 판단, 불신이 일어날 때 그것이 바로 그대 마음의 공부 자리일세. 화를 내게 하는 사람이 그대의 인내심을 키워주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그대의 진실함을 확인시켜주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가르지 말고 그 안에서 나를 비추어 보라는 말씀이군요. 모든 만남이 배움이라는 거네요.
그렇지. 세상엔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따로 있지 않네. 다만 그대를 일깨우는 사람이 있고 그대를 시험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일깨우는 사람은 그대를 성장시키고 시험하는 사람은 그대를 단단하게 하네. 둘 다 그대의 스승일세. 부처님은 하늘을 올려다보셨습니다. 구름이 태양을 가린다고 해서 태양이 사라진 것은 아니네. 사람의 어두움 속에서도 그대가 빛을 볼 수 있다면 그대의 눈은 이미 밝아진 것이지. 어둠을 미워하지 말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 눈을 기르게. 제자는 눈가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스님, 결국 좋은 눈이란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모든 존재를 깨우침의 거울로 보는 시선이군요. 모든 만남에서 배움을 찾는 마음이네요.
부처님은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좋은 눈으로 보면 원망스러운 이도 인연이고 고마운 이도 인연이며 모두가 그대의 마음을 닦아주는 도반일세. 세상에 쓸모없는 만남은 하나도 없네. 다만 그 쓰임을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지. 그때 바람이 불어 나무잎들이 흔들렸습니다. 그 소리에 부처님이 마지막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그대의 눈이 맑아지면 세상이 달라지고 세상이 맑아지면 그대가 머무는 곳마다 연꽃이 피어나네. 좋은 사람을 찾으려 하지 말게. 그대가 맑은 눈으로 세상을 보면 모두가 이미 좋은 사람이 되어 있네. 그대가 변하면 세상이 변하네. 제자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확신도 불안도 없었습니다. 그저 고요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는 더 이상 사람을 가르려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 속에서 그리고 자신 속에서 매일 새로 피어나는 연꽃 하나를 보았습니다. 만나는 모든 이가 스승이었고 일어나는 모든 일이 가르침이었습니다. 좋은 사람을 찾는다는 건 사실 나를 알아가려는 여정입니다. 누군가의 진심을 알아보는 눈은 세상을 믿는 용기에서 자라고 그 용기는 언제나 내 마음을 고요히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대의 눈을 한번 닦아보세요. 그 눈이 맑아질수록 세상은 점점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비결은 좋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대 스스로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맑은 사람은 맑은 사람을 알아보고 진실한 사람은 진실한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오늘부터 세상을 원망하지 마세요. 대신 그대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 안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무 아미타불.